안녕하십니까, 노아가족TV 노아빠입니다. 이번 시간엔 의류매장 창업할 때 필요한 비품 설명드리겠습니다. 리스트가 많이 있고 제가 이제 생각나고 이제 아는 데까지 전부 다 리스트를 했거든요. 그 외에 더 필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백화점 매니저라든가 로드샵 점주 혹은 기타 개인 샵을 할 때 뭘 준비를 해야 될지 막막하기도 하고 이제 조언을 못 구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아, 이거는 필요해서 구매를 하고 이건 좀 필요 없으면 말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보시면 첫 번째는 이제 종이 뒤에 이제 놓는 판이에요. 아, 이건 언제 사용하냐면 종이에다가 이제 기입을 할 때 반품 산다든가 체크할 때 종이만 있는 경우 꼭 이걸 사용해야 돼요. 꼭 이거 꼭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계산하는 단말기는 다 있어야 되고 노트북 있어야 되고 전화기 있어야 되고, 이건 기본적인 거라서 우선은 넘어갑니다. 이번에는 이제 마우스입니다. 마우스는 막 복잡한 거 하지 마세요. 복잡한 거 하지 마시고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깔끔한 걸로. 그다음 스캐너입니다. 하나하나 일일이 다 손으로 쳐가지고 힘들거든요. 스캐너는 돈 투자를 할 때 조금 비싼 걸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스크입니다. 마스크 꼭 있어야 돼요. 반품할 때라든가 먼지 많을 때, 청소할 때 마스크 꼭 있어야 됩니다. 양치하는 건 꼭 있어야 돼요. 치약이나 칫솔은 고객이랑 이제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입냄새는 절대 나면 안 돼요. 파일철 꼭 필요합니다. 도장이랑 인주, 이거는 언제 필요하냐면 단체 받았을 때 분명히 거기서 서류를 요청해요. 견적서 혹은 기타 서류를 작성할 때 꼭 도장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없어가지고 난처한 경우가 있어요. 걸레랑 유리세정제, 거울이나 유리 닦을 때는 유리세정제 없으면 못 닦습니다. 그러니까 꼭 있어야 되고요. 근데 이거는 꼭 리필로 사용하세요. 그 다음 섬유 탈취제, 이것도 꼭 있어야 돼요. 고객이 옷을 입고 가셨는데 냄새가 난다든가 혹은 피팅룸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고 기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아니면 RT로 다른 매장에서 아니면 본사에서 상품이 왔는데 이상한 곰팡이 같은 냄새가 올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이 섬유 탈취제를 꼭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본인 유니폼도 땀을 많이 흘려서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고객한테 냄새를 풍기면 안 돼요. 폴리백은 꼭 있어야 되고요. 옷걸이 보관함 꼭 있어야 됩니다. 옷걸이 보관함이 없으면 옷걸이를 뺄 때마다 어디에 보관하지 못해가지고 막 여기저기다 막 놔둬요. 진짜 지저분해요. 그러니까 단체를 위해서는 이 공란 영수증 꼭 있어야 됩니다. 고무줄 은근히 많이 필요해요. 한 봉지에 한 1,000원 정도 하니까요. 이것도 꼭 구비하셔야 되고요. 명함 꼭 필요합니다. 단체 문의로 명함 달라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다른 브랜드 본사라든가 직원 다른 데서 이제 명함 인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명함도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청소기는 무선 말고요. 무선은 너무 약해요. 고장도 잘 나고. 유선으로 꽂아가지고 꼭 유선 청소기로 사용하세요. 너무 비싼 거 하지 마시고요. 페이스 커버 꼭 필요하세요. 그 여성분들 옷 입을 때 얼굴, 특히 또 남성분들도 비비크림이라든가 선크림 바르시거든요. 그러니까 페이스 커버는 꼭 있어야 됩니다. 꼭 무조건 구비하셔야 돼요. 이거 없으면 못 입거든요. 입어볼 수 없으면 당연히 이게 구매가 연결되는 경우가 힘듭니다. 명찰 꼭 있어야 되고요. 돈통도 꼭 있어야 됩니다. 현금 결제하니까 잔돈 꼭 거슬러 줘야 되겠죠. 계산기도 무조건 있어야 돼요. 현금이라든가 혹시 컴퓨터가 다운되는 경우는 계산기를 쳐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거는 가격이 싼 계산기는 누르면 잘 안 돼요. 그래서 계산기는 돈 투자를 좀 했으면 합니다. 최소 몇만 원, 1, 2만 원 이상은. 수정펜 꼭 있어야 됩니다. 수정펜은 리필까지 꼭 구비를 하시고요. 휴지 꼭 있어야 되겠죠. 청소 혹은 뭘 닦을 때, 그리고 고객이 휴지를 달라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때도 꼭 서비스 차원에서 드려야 됩니다. 물티슈 무조건 있어야 돼요. 청소도 해야 되고 고객이 달라 했을 때 서비스 차원에서 드리기도 해야 되고, 어디 지울 때도 필요하고요. 스팀기도 꼭 필요해요. 이제 옷에 주름 같은 거를 없앨 때는 스팀기가 필요한데요. 이때 스팀기는 구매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물통이 최소 1리터 이상 무조건 커야 돼요. 두 번째는 그 분사 나오는 데 있잖아요. 거기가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면 안 돼요. 좀 안 좋은 거 같은 가정용이라든가 안 좋은 거는 몇 번 하고 이렇게 이걸 좀 아래쪽 내려가지고 하다 보면 그 스팀 나오는 데서 물이 떨어지거든요. 돈을 좀 투자하시면 됩니다. 펀칭기 꼭 필요하고요. 달력 무조건 필요합니다. 자, 또 무조건 있어야 돼요. 뭐 어디 자를 때도 필요하고요. 급하게 잴 때 있잖아요. 길이 잴 때도 꼭 필요합니다. 견적서 단체할 때 꼭 필요합니다. 장갑, 반품이라든가 물건 정리 혹은 박스 이동할 때 장갑이 무조건 필요한데요. 이때 장갑이 손바닥에 고무가 있는 거, 이렇게 고무가 있는 걸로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고무가 있어야 뭘 들고 할 때 미끄럽지 않아요. 꼭 무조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급하게 혼자일 때 혼자 식사한다든가 뭘 먹고, 그리고 갑자기 고객이 응대를 할 때 입에 냄새를 나면 안 되거든요. 무조건 줄자 무조건 필요합니다. 고객이 허리 사이즈가 몇이에요? 직접 재주세요. 혹은 뭐 기타 다른 거 줄 잴 때 있잖아요. 이때 줄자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쪽가위랑 바늘, 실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실밥 같은 거는 쪽가위로 다 잘라 드려야 되거든요. 분무기 있어야 되거든요. 분무기는 이제 마 같은 경우는 물 자체를 뿌리면 펴지거든요. 그리고 한겨울에 정전기가 엄청나요. 그래서 이거를 전체적으로 매장을 자주 뿌려줘야 돼요. 물 전체를. 안 뿌려주면 정전기 때문에 못 입어요. 무서워서. 노트는 당연히 있어야 돼요. 노트는 보통은 3권이 필요해요. 한 권은 업무일지, 또 한 거는 주문 받을 때, 또 한 거는 수선이라든가 기타 보관 내용 쓸 때 꼭 해가지고 한 최소 3권은 필요합니다. 피팅용 신발 바닥이 튼튼한 고무로 되어 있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지 냄새도 잘 안 나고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지 털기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이게 먼지를 묻었을 때 얘가 정전기로 다 빨아들여 가지고 잘 털어줘요. 충전기입니다. 충전기는 여러가지 갤럭시라든가 아이폰이라든가 여러가지를 충전할 수 있는 선을 준비하셔야 돼요. 본인도 하겠지만 고객이 충전해 달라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삼성페이인데 지금 이걸 충전해야지만 결제할 수 있다, 이런 분도 계세요. 그때 충전해 드려야 돼요. 당연히 필요하고요. 라벨기, 이게 가격 라벨기인데 이것도 꼭 필요합니다. 혹시 가격이 갑자기 변경되고 하는 경우 있잖아요. 이때 다 이걸로 작업해 줘야 돼요. 사인펜이랑 형광펜, 볼펜 다 필요하고요. 특히 유성펜을 사용하셔야 돼요. 수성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유성펜 사용하셔야지 쓰고 지워지지 않거든요. 수성펜 사용하면 바로 손 대고 뭐 대면 다 묻거든요. 그러면 이게 옷에 묻을 수 있어요. 가위랑 칼 꼭 필요하고요. 특히 가위는 앞에 쇠가 긴 거 말고 짧은 거, 그리고 구멍이 좀 큰 걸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잡기 편하고 사용하기 편합니다. 테이프 카터기 꼭 필요합니다. 옷핀이랑 보관함 꼭 필요하고요. 옷핀은 이제 바지 기장 잡아줄 때 혹은 소매라든가 다른 데 잡아줄 때 꼭 필요하고요. 이 옷핀을 이렇게 외부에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깍에 있으면 쓸 때마다 깍을 열어 가지고 넣었다 뺐다 하면 손을 다칠 수도 있고 위험할 수 있습니다. 테이프 카터기 최소 2개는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테이프도 같이 있어야 되고요. 이 테이프 카터기 할 때 끝부분에 이렇게 뾰족하게 하나만 톡 튀어나온 게 있어요. 날카롭게 고정한다고. 이거는 좀 비추입니다. 택 고정핀, 이것도 은근히 필요해요. 택을 분실을 하고 혹은 고객이 교환 반품 들어왔을 때 택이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이 택을 다시 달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택핀이 꼭 필요합니다. 목적마다 준비하는 비품이 좀 틀릴 수 있겠지만 기본적인 리스트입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